저는 원래 평범한 회사원이었다가 지금 이제 캘리그래피 작가로 이제서야 조금 그렇게 살아도 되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좀 이제는 좀 즐겁게 살고 싶어서 캘리그래피 작가로 이제, 이제 시작하게 된, 네, 이현진이고 작가 이름은 아도르 캘리그라피라고 합니다.
화창한 주말 오전 이현진 씨가 필방을 찾습니다. 캘리그래피를 하기 위한 자료와 재료를 찾으러 종종 들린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재료들을 꼼꼼히 확인하고 고릅니다.
얼만큼 다양하게 쓰세요? <laughs>
네? 이, 이런, 이런 붓을 쓰기도 하고,
웬만한 건. 음.
근데 이건 이제 저를 위한 공부죠.
음.
뭐 이렇게 세필? 이런 세필 붓을 쓰기도 하고. 음. 요즘에 캘리그래피는 서예, 전통 서예가 아니어서 자기가 어떻게 새롭게 접목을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음.
원래 디자이너이기도 했고, 그리고 원래 원체 글씨 잘 쓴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글씨 써주고 그런 다이어리 꾸며주는 것 같은 그런 알바를 많이 했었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주위에서 배워보라고 했는데, 제일 처음에 육 년, 칠 년 전에 이제 어떤, 그때 처음 이제 캘리그라피라는 단어를 사람들이 많이 모를 때 학원에서, 어떤 학원에서 제일 처음에 무료 강의를 한다고 해서 들으러 간 게 이제 계기가 돼서. 네.
습관처럼 예쁜 글씨들을 보고서 그냥 지나치지 못합니다.
이거 하나 사야 돼. 안녕하세요.
인사동 거리에 왔으니 자주 글씨를 쓰는 전통 부채도 유심히 봐야겠죠. 캘리그래피 작가에게 인사동 거리는 영감을 주는 소중한 창고 같습니다.
이거 부채 좀 봐도 돼요? 와, 멋있다.
인사동에서의 볼일을 마친 이현진 씨가 일터로 출근을 합니다. 아담한 일터에 혼자서 작업을 합니다.
원래 컴퓨터 그래픽 디자이너여서 그런지 포토샵은 기본으로 하네요. 작업실 벽면에 붙여진 작품들이 아기자기하게 빛을 발합니다.
원래는 글씨만 예쁘게 쓰는 게 저도 캘리그래피 작가인 줄 알았어요. 원래는. 근데 저도 가르치고 최근 이 년 동안 되게 많은 변화가 생긴 게, 가르치고 또 이런 기회가 와서 제 전시를 하면서 제 작품을 하다 보니까 나의 이야기를 나만의 색깔로 나만의 작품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구나. 그리고 그게 내가 지금까지 제가 칠 년 동안 이거 글씨 캘리그래피 하면서 이번 작품 준비할 때가 제일 재밌었거든요. 네, 나의 이야기를 할 때 정말 재밌더라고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 이번 전시를 통해서 정말 배우고 느낀 게 많은데, 앞으로는 이런 제가 하지 못했던 말, 사실 말을 하기는 그렇지만 쪽지로는 쓸 수 있잖아요. 똑같은 것 같아요. 작품으로도 약간 쪽지에 내 속마음을 담아내듯이 음. 그런 사람들이 말을, 말로는 못 담지만 글씨로는 할 수 있는 말들. 그래서 그냥 말하지 않고 눈으로 이렇게 읽고 서로 느끼는 거죠. 그런 작품을 많이 하고 싶어요. 그리고 많이 팔고 싶어요.
주말에 출근해서 몇 시간 뒤 수강생들과 함께 캘리그래피 수업을 하는 이현진 작가. 오늘의 수업 과제는 부채를 아름다운 문장으로 꾸미기인데요.
힘들다 할 때 조금만 더 하면 확 늘어요.
한자 한자 써지는 글자.
내가 그랬어, 초반에. 근데 보니까 제 체력이 딸려, 따로.
수강생들의 열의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뭘로 할래요? 이렇게 쫙 펴.
이현진 씨는 중간중간 개별 지도로 노하우를 전수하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쓸 때 돌리지. 돌려가면서 써야 돼. 얘는 괜찮아. 어차피 나중에 물감 칠하고 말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한번 접어주면 괜찮으니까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쫙 펼치고 얘를 이렇게
한국 부채 특유의 모양 때문에 쉽게 쓰기 힘든가 봅니다. 프리랜서이자 작가인 이현진 씨가 직장을 그만두고 홀로 선 지 일 년.
하고 한 명은 지금 이렇게
유능한 컴퓨터 그래픽 디자이너였던 그녀는 왜 직장을 관두게 되었을까요?
인간관계 때문인 거고, 어, 구체적인 거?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그런 아래위, 상명하복 그런 문화. 아니라고 말하는 게 나쁜 게 아니잖아요. 지금 내가 예를 들어 일을 시켰는데 지금 바쁘니 나중에 해드릴게요 라고 말하는 거? 그런 거 자체가 통용되지 않는 사회생활 기본, 네. 그런 것들과 건건이 부딪혔고, 어, 또 뭐 남녀의 그런 문제, 뭐 정말 정말 말도 안 되는데요. 안 들은 귀를 제가 사고 싶은데 <laughs> 저보고 막 싹싹하게 굴라, 여성스럽게 굴라, 애교를 늘려라, 뭐 이런 류의 이야기들. 그런 게 큰 그런 사건들이 반복되니까 더 이상 왜 꼭 내가 참으면서 살아야 되지? 라는 생각도 들었고, 무엇보다 확실해졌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가 다르고 제가 이상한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런 일이 반복되니까 아, 이건 이 사회의 문제구나. 내가 빠져야 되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확신이 들었어요.
벌써? 언니 벌써? 저 언니 벌써?
글씨는 수강생이 쓰고 미적 감각을 입히는 마무리는 이현진 작가가 도와줍니다.
코피 코피 코피.
근사한 부채들이 하나둘씩 완성됩니다.
레이아웃이 괜찮네요. 아무래도 잊지 말아요. 뭐 찔러서 피 한 방울 안, 바, 안 나올 것 같다. 네가 그러니까 남자가 없지. 뭐 이런 이런 이야기들.
아, 독, 독한 애, 뭐 독한 여자애다.
예, 듣고 싶지 않아요.
뭐.
왜요? 왜 내가 왜 독하게 일 잘하면 되지 회사에서 내가 왜 그 사람한테 여성성을 어필해야 되는지 그런 말을 듣기조차 싫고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요. 그리고 가장 슬픈 건 여자들 사이에서도 센 언니예요. 저는 걸크러쉬 막 할 말 다 해주니까. 근데 저는 걔네들 좋으라고 해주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해야 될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자들조차도 그런 여자 뒤에 숨어서 자기는 애교 많고 싹싹한 여자가 되고 여자들 센 여자를 밀죠. 네가 해, 네가 잘하잖아. 그래서 제가 깨달은 거 한 가지는 일을 잘하면 더 많은 일이 올 뿐 보람 따윈 없고 열정 해봐야 저, 저만 <laughs> 태울 뿐이에요. 저는 땔감이죠, 땔감. 그래서 이런 생각들을 이제 글로 써서 작품을 한 것도 있고, 예, 그래, 그랬던 것 같아요.
수강생들의 작품. 너무 멋진데요?
에어컨 좀 킬까? 왜 이렇게 바람이 안 부나? 더운 것 같지?